네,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. 주도남입니다. 오늘 시월 사일 수요일도 어, 장 끝나는 대로 시간 내서 영상을 준비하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기 전에 어, 요새 주도남 사칭범들이 좀 늘어나고 있어서 확실하게 말씀드릴 건 어, 저는 비상장 주식이나 이거 코인을 취급하지 않고 어, 지금 국내 주식만 이렇게 유튜브에서 어, 인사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속지 마시고요. 어, 또 이런 매수 지표나 뭐 검색기들을 저는 돈 받고 팔고 이러질 않으니까 이거 필요하신 분들 어, 구독 사진 인증하시면 제가 무료로 설정하는 방법 공유드리고 있다는 것도 어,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우리 주주님들 어, 긴 연휴가 끝나고 또 오랜만에 일하셔가지고 푹 쉬셔야 되니까 제가 빠르게 본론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, 오늘 카나리아바이오가 여기 권리락 당일 고점 자리까지 이렇게 좀 올라와 줬었는데 이십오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었는데 오늘 이렇게 좀 긴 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여기에서 좀 걱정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근데 이거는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긴 꼬리가 나오는 현상은 미리 예견이 되어 있던 현상이에요. 어, 그래서 제가 연휴 끝나기 전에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었는지 잠깐만 다시 보여드리자면요. 어, 이렇게 보시다시피 하루 전에 천 명이 넘는 분들이 이렇게 확인을 하셨던 영상인데, 어, 이때 영상에서 제가 여기 권리락 자리에 저항선을 그대로 그어드리면서 어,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 자리에 어, 이런 긴 꼬리 양봉이 이 꼬리가 붙는 모습이 보인다면, 여기서 저항을 맞는 모습이 보인다면 어, 여러분들은 일시적으로 비중을 좀 덜어야 된다라고 제가 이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어, 여기 가격까지 올라가면 이때 매도 물량이 많아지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, 실제로 어, 보시다시피 여기 칠천오백 원에서 팔천 원 사이 여기 권리락 고점 자리 이쪽에서 그대로 저항을 맞는 모습이 보여진 겁니다. 어, 그렇다고 제 영상을 못 보셨다고 해서 여기에서 정리를 못했다고 하더라도 어, 지금 이 카나리아바이오가 여기에서 뭐 끝이 난 게 아니라 어, 여기 자리에 들어왔던 매물들이 여기 보합권 자리까지 다가오니까 그때 매도 물량이 쌓여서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긴 꼬리가 나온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고, 어, 정리를 혹시라도 못 하셨더라도 어, 크게 걱정하실 거는 아니라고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제가 어제 영상에서 여기에서 좀 비중을 정리하라고 한 거는 좀 전략적인 수익을 챙겨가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, 어, 지금 차트를 카나리아바이오 차트를 좀 더 크게 보면 어, 여러분들이 어, 특히나 우리 주주님들이 확실히 아셔야 될 게 여기 고점에서부터 여기 자리까지 뭐 무리한 뭐 시비 전환 사채들로 인한 뭐 부채 증가, 또 뭐 카나리아바이오 관계자들의 뭐 주가 조작 등등 많은 악재들을 뭐 여기 하락까지 전부 지금까지 모든 악재가 좀 소화됐다고 생각하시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. 어 쉽게 말해서 이제 여기서부터는 오레고보맙의 가치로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.
어, 그리고 지금 이전 이 권리락 자리를 이후에는 뚫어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는데 어, 또 그 이유를 여러분들 같이 확인을 좀 해보시자면 어, 여기 카나리아바이오 측에서 이 십일월에 이 중간 결과를 발표를 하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, 근데 이 십일월 이 중간 결과를 발표하기 전에 지금 시월 달 중으로 데이터 정제 작업을 하기로 했고, 지금 이게 지금 코앞으로, 지금 시월이니까 지금 당장 코앞으로 다가온 거라고 여러분들이 좀 보시면 됩니다. 어, 또 거기에 최근 임상 삼상의 이 심의 통과까지 되면서 임상을 계속하라는 어, 권고를 받은 또 전력이 최근에 있기 때문에 어, 이 중간 결과의 파급력은 어떻게 다가올지 어, 저도 정말 좀 기대가 될 정도로 어, 엄청나게 많은 상승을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이러한 상황에서 카나리아바이오 차트를 다시 보면은 어, 여러분들께 제가 정확하게 내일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 말씀을 드리자면 어, 아직까지도 이쪽 구간의 물량이 여기에서 매물 소화가 끝나지를 않아 가지고 어, 음봉으로 좀 이렇게 시작을 한다고 쳤을 때는 어, 여기 육천 원짜리를 지켜줄 때 여러분들이 그때 다시 추가 매수를 하면 좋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또 그게 아니라 내일 당장에 양봉으로 이렇게 다시 시작을 한다면 그때는 여기 이전 고점 자리까지 쭉 올라가기 전에 이 자리도 낮은 가격이라고 판단하고 빠르게 매수를 좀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또 카나리아바이오 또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릴 건데, 여러분들 어, 이쯤에서 어, 구독 그리고 영상 좋아요 이거 한번 눌러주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다면 이거 진짜 저한테 큰 힘이 되니까 어, 이거 좀 꼭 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또 댓글로는 카나리아바이오가 여기 이전 권리락 자리를 내일 돌파할 수 있게 어, 댓글로는 돌파라고 같이 남겨주시면 어, 제가 이거 댓글도 확인하는 대로 제가 일일이 하나씩 다 하트도 눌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러분들이 이거 두 개 해주셨다고 생각을 하고 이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바로 말씀을 드릴 건데, 어, 요새 우리 주주님들 중에 뭐 이런 바닥 자리가 아니라 이런 고점에 매수하는 경우가 좀 잦은 것 같아가지고 이제 이런 고점에 매수해가지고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런 바닥에 미리 매수하셔가지고 어, 확실한 수익을 좀 챙겨 가시라고 어, 지금 남아있는 비중으로 꼭 잡아야 되는 종목, 지금 상승 초입에 있는 이 시월 대박주를 제가 공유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보시다시피 이전 대박주들과 동일하게 어, 이번 시월 대박주도 최소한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들어가는 종목이니까 어, 여러분들 이런 바닥에 미리 매수를 하시려면 간단하게 어, 여기 위에 지금 제 개인 전화번호로 지금 시월 왔으니까 시월이라고 지금 문자를 간단하게 남기세요. 어, 제가 이 문자를 확인을 하는 대로 십 분 내로 어, 이 시월 대박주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포함해서 제가 문자를 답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최근에 이 포스코디엑스 문자 드렸던 거 잠깐만 보여드리면 어, 이때 칠월 대박주부터 드렸던 종목이라서 이분께서 이렇게 뭐 칠월 대박주 부탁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뭐 시월이라고 간단하게 시월이라고만 남기셔도 되고요. 어, 이렇게 문자를 제가 확인을 하는 대로 이분이 두 시 십이 분에 보내셨는데 어, 제가 최대한 십 분 내로 두 시 이십일 분에 어, 포스코디엑스 어, 시장가로 매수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실제로 제가 문자 답장 드리고 신경 써 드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해 주시고 어, 문자로 시월 남기시면 제가 문자 답장 이렇게 마찬가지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